안녕하세요. 오늘은 유월 삼십일 월요일 일곱 시 삼십육 분, 여기는 제주입니다. 저는 어제 그 부산에서 한 트럭 싣고 완도에 도착해서 열두 시 배를 타고 두 시 반 출발하기로 했는데요. 이 배가 그 안개 때문에 아홉 시 십 분에 출발했어요. 그래서 뭐 꼬박 배에 갇혔죠. 아홉 시간 동안요. 그리고 이제 아홉 시 십 분에 해서 여기에 그 열두 시에 도착했어요. 그래서 이제 어 싣고 온 물건 음 우리 이강범 사장님이 도와주셔서 다 내리고 어 여기 성산에 왔어요. 근데 이제 제가 지금 목소리가 잠겼잖아요. 너무 힘들어서. 그래서 이제 그 제가 물어봤어요. 아는 분한테 이 성산에서 제일 좋은 사우나 있냐고 또 있대요. 근데 어 너무 멀리 왔어요. 십일 킬로미터. 왜 그러냐면 십일 킬로미터가 별거 아닌데 전 지금 지쳤기 때문에요. 어 지금 정말 멋있네요. 아마 사우나 중에서 이렇게 멋있는 데가 있을까요? 한국에요? 뭐 안 가봐서 모르겠지만요. 지금 주차장도 엄청 넓네요. 예, 주차장도 제일 주차장이고 저 안에 제이 주차장 있고요. 지금 우리 이강범 사장님 도와주셔서요. 이렇게 또 한차 실었어요. 이제 이 컨테이너는 그 부산에 가서 항아리 또 싣고 올 거예요. 어, 어, 부산은 저하고 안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부산에 그 세 번을 갔는데요. 어, 부산 구포하고 목골하고 그 다음에 어, 여기 사상역 갔는데 부산하고는 인연이 아닌 것 같아요. 이번에도 이제 어, 제가 그 부산에 갔잖아요. 근데 어, 제주도 이렇게 공기가 좋은 데 있다가 부산에 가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. 예, 그래서 아, 부산은 아니다. 이 제주는요 공기가 엄청 좋아요. 예, 여기 사우나는 참 부대 시설이 잘 되어 있네. 저렇게 사진 찍을 때도 있고 휴식 공간도 있고. 예, 아, 정말 잘 해놨네요. 예, 주차장 보세요. 이야, 주차장 정말 크다. 예, 지금 어, 사우나 멋있죠? 예, 차가 세 대, 여섯, 일곱, 여덟, 열, 열네 대. 어, 이렇게 큰 사우나 열네 대밖에 없어요. 예, 참 숯가마인데요. 어, 아, 저 나무가 저렇게 많구나. 아, 정말 숯가마구나. 저 나무 쌓인 거 보세요. 와, 나무를요. 저기 뭐야, 분쇄기 있잖아요. 포크레인. 포크레인, 그러니까 진짜 나무를 떼는 데네요. 여기는 그 가스가 아니라. 예, 눈으로 보이시잖아요. 어, 가격이 조금 비싼 것 같아요. 만 오천 원이요.
예, 근데 뭐 안에 시설만 잘 돼 있다면 뭐 만 오천 원이 뭐 비싸겠어요? 예, 만 오천 원에 하룻밤을 쉬고 간다면 비싼 건 아니잖아요. 예, 여기 보면요, 이렇게 좀 외부 음식 반입금지, 이건 좀 그런 것 같아요. 좀 갖고 가면 어때요? 그러니까 자기 거 사 먹으라는 거죠. 예, 어, 시청해서 고맙고요. 예, 오늘 저는 여기서 좀 푹 쉬고, 어, 내일 또 일을 봐야 하기 때문에 힘 좀 내겠습니다. 뭔 일이 안 되면요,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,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 전화 주시면요, 어, 제가 꼭 도와드릴게요. 뭔 일이 안 되는 건요, 우리 태어난 시가 십이 간지가 있잖아요. 어, 쥐띠요. 쥐띠는 예, 밤 열한 시, 한 시 자시에 태어나 일이 잘 돼요. 근데 쥐띠가 만약에 낮에 태어나면요, 음식이 안 보이잖아요. 재물도 안 보이고 그래서 일이 안 되는 거예요. 두 번째, 이제 나머지 때는요, 묘시 아침 다섯 시에서 일곱 시에 태어나야 돼요. 그래야 일이 잘 돼요. 네, 이 꽃 정말 이쁘네요. 그 다음에 이제, 어, 태어나서 다음에 갖는 게 이름이잖아요. 이름에는 팔십일 가지 비밀이 있어요. 그래서 이름이 나쁘면요, 모든 일이 안 돼요. 아, 윤석열 대통령이 우리 파평유씨, 아, 아, 친척인데 삼십육 대 손이라고 하더라고요. 저는 그 파평유씨인데요. 제 본명이 윤석호예요. 예, 본명은 윤유진이고요. 어, 주석석자 써서 그렇게, 어, 폭삭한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주석석자가 누가 있냐면 황우석 박사님 엄청 유명했잖아요. 근데 한 방에 갔잖아요. 그때 뭐 가짜로 판명돼서. 그 다음에 이제 삼성의 이재용님 이슬제자 때문에 감옥에 삼 년 이상 갔다 오고 이혼하고요. 어, 그 대상그룹 임세령 그 장녀하고 결혼했는데, 어, 원불교 강남교당에서 그 임세령님 엄마하고 이재용님 엄마가 거기 불교 신자기 때문에 만난 거예요. 그래서 결혼했는데 둘이 열 살 차이인데도 그렇게 이혼을 했더라고요. 왜냐면 임세령님이요, 인간세자. 자, 인간세자는 암을 일으키는 한자고요. 우리 삼성의 이재용님은 이슬제자가 암을 일으키는 한자인데, 이제 다음에 오는 게 암이죠. 저는 이제 이천육 년도에 제가 쓴 책이에요. 삼성 이재용님이 이혼하는 걸 내가 미리 밝혔는데 딱 이혼해서 서울에서 제가 엄청 유명해졌죠. 예, 왜 그러냐면, 어, 저만 그렇게 책을 밝혔기 때문에요. 제가 여섯 번째 쓴 책이에요. 예, 그 다음에 정말 무서운 건 우리 법정스님이 본명이 박재철이에요. 이슬제 밝을철. 어, 법정스님은 고등학교 때 출가해서 담배 한 대도 안 피셨어요. 그런데도, 어, 폐암으로 입적, 돌아가셨어요. 입적은 불교 용어인데요. 자, 왜 돌아가셨냐면요, 그 있을 제가 암을 일으킨 한자라 법정스님 못 피한 거예요. 그러니까 법정스님이 이제 주역의 성명학을 공부했으면 피했겠죠. 근데 어 이제 저는 중국에서 십삼 년 동안 어 주역을 공부했기 때문에 정확히 알고 있죠. 그래서 이제 법정스님 제가 중국, 어, 주, 미국에서 구 년간 유학할 때 길상사에 전화했어요. 어, 제가 치료해주고 싶다, 무료로. 왜냐면 저는 쑥뜸하고 기치료하고 그 다음에 건강식품하고 한방차 한방죽 다섯 가지로 어떤 암 사기도 치료를 했어요. 미국에 갔을 때도 이제 한국의 소년소년가장 장애인 독거노인 백삼십삼 집을 돕다가 기부가 안 들어오니까 미국에 재단 만들어 갔는데 그때 이제 연락을 받고 한 분이 왔더라고요. 교회 다닌 분이요. 어, 난소암 사기 정확히 한 달 만에 백 퍼센트 나섰어요. 그래서 어, 미국에서 이제 한의원에서 삼십 불 치료비 받을 때 저는 백 불씩 받았죠. 왜냐면 손님이 뭐 한 번에 열 명씩 들어오니까요. 예, 그래가지고 미국에 이제 구 년 있으면서 영주권 시험도 보고 시민권 시험도 보고 해서 이제 이천십사 년도에 그 제주에 내려왔죠. 어떤 분이 엄청 결혼하고 싶다고 그래서 왔는데, 자, 그분이 너무 기가 세서 딱 세 번 보니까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 뒤부터 이제 제주에 붙잡혔는데, 제주에 붙잡힌 건 딴 게 아니라 저희 엄마가 제주 고씨예요. 그래서 제가 어, 절반은 엄마 피를 갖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제주도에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저는 예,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성산, 예, 그리고 만약에 부산에 손님이 많다면 부산, 그러니까 부산에 육지 본거지를 만드는 거죠. 그 다음에 라오스, 예, 이제 원래 제주 봉개동에 있었는데요. 음, 이 쑥뜸은 하루도 안 쉬고 떠야 돼요. 그러니까 제가 체력이 지치더라고요. 그래서 철수했죠. 지금 현재 그 제가 여기 성산하고요. 에, 또 그 부산하고요. 라오스만 뛰는 것만 해도 엄청 힘들어요. 제 그, 어, 유튜브 보세요. 얼마나 초인간적으로 일해요. 잠 안 자고 안 먹고. 오늘도 지금 예, 일곱 시 사십사 분인데 저는 라면 하나 먹고 배에서 너무 배가 고파서 그 다음에 국밥 하나 먹었어요. 지쳤죠. 그러니까 오늘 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승복 입고 차마 모텔 이런 데는 못 들어가겠더라고. 왜 오해 살까 봐. 근데 사우나가요, 잘 수가 없어요. 제가 민감해서 저는 핸드폰 한번 받으면은 날 새야 돼요. 근데 사우나가 얼마나 시끄러워요. 근데 별 수 없죠. 예, 호텔이나 모텔을 못 들어가니까. 어, 오해받잖아요. 승복 입고 들어가면 무슨, 어, 스님이 막 이상한 행동한다고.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그 사우나서 자는 거예요. 또 돈 좀 절약해야죠. 저는 뭐 팔천 원 이상 밥은 안 먹으니까. 왜냐면 돈을 절약해야 제가 어려운 사람들 도울 수 있잖아요. 네, 그래서 그 이유 때문에 그런 거고요. 아, 또 이제 그 여자가 낙태나 유산하면요, 머리가 아프고요, 눈이 무겁고요, 또 꿈을 꾸면 잘 맞고 목이 눌리고 그래요. 그 애기가 그래. 애기가요, 엄마 왜 나 죽였어? 머리다가 전파를 쏘는데 그걸 일반 사람들이 몰라요. 엄마 왜 죽였어? 엄마 나 배고파. 엄마 나 추워. 그 전파를 보냈는데 그게 뇌가 아파요. 그래서 이제 엠알아이나 씨티 찍으면 안 나오죠. 그것은 신병이니까. 신병, 귀신병이라고요. 그 다음에 꿈을 꾸면 잘 맞아요. 애기들이 밤새도록 뇌에서 놀아서 그래요. 엄마하고 놀자고. 놀 사람이 없잖아요, 애기가요. 그 다음에 어깨가 무거워요. 어깨에 타 있어요. 눈이 무거워요. 눈에 타 있어요. 그래서 낙태를 했으면 부처님이 그랬어요. 어, 죽어서도 지옥에 간다고. 그래서 꼭 해결해야 돼. 해결은요, 음식을 백 가지, 가지고 싶은 물건 백 가지, 어, 절에서 이제 나물 세 가지, 과일 세 가지, 떡 애기들이 안 먹어요. 아, 생각해보세요. 똑같은 물건을 일곱 번 주면 먹겠어요? 걔네가 먹는 건요, 돼지고기, 닭고기, 생선, 특히 비린 걸 좋아해요. 막 돼지 족발도 먹고 짜장면도 주고 우유도 주고 바나나, 하여튼 백 가지 이상을 줘야 돼요. 가지고 싶어요. 그러면 가요, 애기가. 어, 사십구 제인데요. 칠칠에 사십구 일주일에 한 번씩 일곱 번 지낸데요. 밤 열두 시에 가요. 그러니까 저는 이제 어떤 능력이 있냐면요, 귀신을 부를 수 있는 능력, 그 다음에 귀신이 밥을 먹는 걸 보는 능력, 그 다음에 귀신이 말을 하는 능력. 어, 말은 안 해요. 죽었는데 말을 하겠어요? 언어가 없었는데 이제 뭐라고 하냐면요, 그 텔레파시를 보내요. 그럼 저는 읽어요. 그걸 언어로요. 예. 그래서, 어, 아기를 낙태를 많이 하면 특히 남편이 바람을 많이 펴요. 이유는 뭐냐면요, 어, 싫은 거예요. 엄마 아빠가 사이 좋은 거. 그 다음에 애기하고도 사이가 나빠요. 왜 그러냐면 자기를 죽였으니까. 그래서 낙태나 유산하면요, 모든 일이 안 되고 특히요, 어, 사기를 많이 당해요. 왜 사기를 많이 당하냐면요, 잠깐 눈을 가리니까. 그래서 이제 저는 지금 삼십사 년 동안 전 세계로 이름이 오천 개 이상 나갔는데요. 막 와서 쌍용하죠. 사기꾼한테. 자, 몸을 줬다고. 그러니까 사기를 당하는 건 돈이 있으니까 사기 당하는 거 아니에요. 돈이 없는데 어떻게 사기를 당해요? 예, 그러니까 돈을 잃은 건 좋네. 왜냐면 돈이 있었으니까. 근데 그 몸을 이렇게 준 게 너무 더럽다고, 치욕적이다고 막 그런 말을 많이 해요. 또 이제 엄마 아빠가 돌아가셨는데요, 꿈에 자주 나타나요. 그럼 안 가신 거예요. 그러니까 저한테 스님, 저는 절에서 정말 제를 열심히 지냈는데 왜 엄마 아빠가 나타나자. 엄마 아빠가 바로 먹고 싶은 음식을 안 줘서 그래요. 예, 나물 세 가지, 과일 세 가지, 떡을 일곱 번 주면 잡수겠어요, 마지막 음식을. 어머니가 생전에 드셨던 생선, 돼지고기, 닭고기, 소고기 다 줘야 한다고요.
이해 가시죠? 제, 제가 말이 도리가 있죠. 예, 단 술은 못 놓죠. 왜 그러냐면 부처님 오계 중에 하나가 부름주니까. 부처님이 술을 얼마나 무서워했냐면요, 저 집이, 저 집이 술집이라고 가르치잖아요. 그러면요, 세상에 이 손가락이 오백 년 없이 태어난대요. 무섭지 않아요? 네, 그래서 제가 이름을 주면 그 몸에 있는 귀신이 떨어져 나가요. 그리고 나서 제를 지내면요, 어, 사십구 일 후에, 어, 가요. 그러니까 이제 저는 저쪽에 라오스에서 있잖아요. 어, 막 과일을 한 번에 백이십 개씩 사요. 그리고 이제 제를 지내고 그 과일에다가 한국 빵하고 우유를 사서 그 라오스 눈이 안 보이는 애기들, 말 못하는 애기들 팔십육 명을 주니까 얼마나 아름다워요. 한국에서 재 지내면 음식 처치 곤란해요. 왜냐면 재 지냈다고 하면 뭐 기독교인들 아예 먹지도 않으니까. 그리고 누구를 갖다 줘요. 그래서 옛날에 저는 한국의 소년소년가랑 장애인 독거노인 백삼십삼 집 도왔어요. 이렇게 재 지내면 모아갖고 음식이라든가 또 푼푼이 쌀을 사서 쌀 한 가마니랑 그 할머니 할아버지 생선 삽수가 힘들어요. 생선이 비싸니까. 그러니까 꽁치나 고등어 통조림 사가지고 갖다 드리고, 또 애기들은 뭐 과자라든가 아니면 과일이라든가 빵이라든가 갖다 줬어요. 예, 우리 운명이 나쁘면요, 어떤 일을 해도 안 돼요. 그런 말 있잖아요. 뒤로 넘어져도 이마가 깨진다고요. 예, 이름을 바꾸고 그 몸에 있는 귀신을 천도하면요, 백 퍼센트 일이 해결해야 돼요. 어떻게 해요? 안 되면 제가 책임질게요. 예, 감옥 갈게요. 민형사상에 책임을 질게요. 예, 저한테요 부탁해보세요. 어떤 일인지 제가 해결해 드릴 테니까요. 예, 이해하셨죠? 예, 힘내시고요. 뭔 일이 안 되면 전 스님이지 장사가 아니에요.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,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로 문자 주시면요, 어, 저하고 손잡고 해결하면 돼요. 예, 아셨죠? 예, 힘내시고요. 예, 뭔 일 있으면 연락 주세요. 힘내세요. 화이팅.